네. 아, 이렇게 만나니까 다시 한번 네, 너무나도 반갑다는 생각이 듭니다. 비저너리 비전, 줄여서 비비라고 부르는데 어, 멤버들 한 분씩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에스 십칠 번 미미입니다. 오늘은 열심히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요. 예쁘게 봐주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에스 이십사 지연입니다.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비비 막내 에스 십이 연지입니다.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의 나경입니다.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열정과 패기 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잘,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있으면 더 맛있어지는 숨겨진 엠에스지 코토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의 김유연입니다. 언제나 열심히 하지만 오늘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 먼 길 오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혜린입니다. 막내 라인이지만 제가 이제 막내 라인이자 처음으로 리더가 됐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에스 나인 카이드입니다. 오늘 먼 길 어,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에스 십삼 예입니다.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공유빈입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쇼컷으로 돌아온 에스 십사 소연입니다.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리플에스 비저너리 비전 에스 십오 시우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